야, 여러분 테크가 토스가 좀 빠르거든요, 저그에 비해서.
자신이 직접 만든 주로 물을 먹는 퍼포먼스. 그렇죠. 네, 임홍규만이 할 수 있는.
예.
그래서 약간 좀 토스가 기분 좋죠, 이거는 솔직히.
임홍규의 시그니처가 될 수 있죠. 네.
이게 또 corsair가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이게
그쵸.
상대 수비 라인까지 들어가서 상대의 방어 타워 혹은 병력 조합의 종류를
corsair로 처음에 scourge mutal 이거를 좀 찢어놔야 좀 편하거든요. 나중에 상대할 때.
근데 홍규도 압박만 살짝 하고 드론 잘 쬐어요. 쫙.
이게 만약에 공격, 그러니까 공격이 짱 붙었을 때
오! 공방 1업이 됐다? 어!
이거 아이고, 아, mana 있는 건데.
쳤어요.
좀 있다. 그만 있다.
물고기 물고기처럼 움직입니다.
오?
오,
좀 잘 맞았다?
네.
오, 오,
오, 잘 맞았다?
이번에는 예, 조금 전까지는
오.
인구수 50 차이?
잡을 때거든요. 여기 corsair가 빠져 있었죠.
와, 템 자르기. 하나,
아니, 여기서 템 다 죽으면은,
템만 그냥 강제 압착됐습니다.
둘, 아콘, 아.
어?
아, 이것도 합체 중에 공격장은 정말
근데 너무 많이 죽었는데, 히드라가?
그러게.
괴로울 수밖에
뮤탈이랑?
이게 템 죽어도 이건 토스가 좀 괜찮죠.
없겠군요.
왜냐면 저게 히드라를 많이 죽어서.
네, corsair가 이제는 활약을 해야죠.
여기서 이제 소모 할 거예요.
가운데 지금 몰래 몰래 확장 들어와야 되거든요.
드라템.
그렇죠.
스톰 빼면서.
그렇죠.
근데 뭔가 소모되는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프로토스가 확장을.
지금 전장이 좋아.
언덕까지 올라가서 막 지지고 막 복구할 정도면
야, 아니, 소모 너무 잘했는데, 지금?
여유가 없는데요. 저그도 자원적인
네.
먹으러 오나요, 360도?
부분에서.
저그 이거 그냥 깔끔하게 먹어야 돼, 저그는. 근데 이렇게 토스가 빼진다?
아칸 때문에 더 깊숙하게 들어가질 못해요. 그래서 하이템플러의 psionic storm 공간은 무조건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달려들질 못하고 여기에서 병력을
토스는 5넥도 먹고 투포지에다가 결국 조합이 안 깨졌기 때문에 이거 소모 잘한 거거든요.
그렇지.
다 소진. 네.
어차피 돈이 많아요.
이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대놓고 가죠, 이거는. 업그레이드 잘 돼가지고.
우리의 싸움은 절대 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와, 그래도 lurker 잘 긁고 있긴 어?
네. lurker는 지금은 다 녹였고 그래도 후방에서 지금 빼먹는
어?
잠깐만?
병력이 꽤 되기 때문에
어?
너 7시를 모른다는 거, 저그가.
그렇지.
네, 저 지역을
7시
이거 아는데?
확보를 해야 지금 자신이 추가 멀티도 가능한
간다?
7시 깨지면 진짜 몰라.
상황이고 추가 멀티는 깰 수도 있거든요.
여기 입구에 lurker 하나 딱 변태시키고 에그. 손해 많이 봐, 이러면은?
쪽에서 아예 못 올라오게 차단시켜버리는 게
윤철이 이거 최악의 판단이죠. 이거는 져야 돼.
좁은 구역에서는 스톰밖에는 답이 없으니까 병력이 지금은 애매하게 위쪽에서 더
이러면 또 3시 쪽 먹는 판단을 해야 되거든? 어?
이거 올라오면 이거 쌈 싸먹을 수 있어, 저그가 오히려.
그지? 올라가는 판단은 아니지.
많지가 않은데 프로토스가
와!
확실히 그 저그가 더
이곳저곳 다 보고 있어. 와!
인구수 역전!
다수 hatchery에서
히드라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얘?
인구수 역전!
빠져서 내려오는 상황인데
멀티가 풀토가 하나가 더 많은데.
확보하기 때문에 나서 좀 손해를 보고 난 이후에
장윤철 돈 써야죠!
이거 7시 밀리면 인구수 뿌리면 저것도 아깝거든요, 이제 토스?
네.
예, 게다가 거의 올인성으로 지금 병력 짜내고 있거든요. 저그도 지금 추가 확장 자체가 늦은 편입니다.
돈 1,500원!
네. 생각보다 한 타이밍 더 빠르게.
아, 장윤철!
와!
낚아먹기였어, 낚아먹기.
그나마도 지금 시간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을
7시를 주고 12시 돈 다 톤단 마인드. 근데 홍규도 그거 defiler 써줘야 돼, 지금 타이밍부터는 이제는.
네. 그렇기 때문에 병력을 다수를 이용을 해서 이런 식의 테러 플레이를 하는 거, 저글링을 활용을 해서 어쨌든 하이브가 올라갔기 때문에 건물 깨는 실수는 진짜 빠를 수밖에 없거든요.
Defiler를 쓰면 피나무라 데미지 5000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거든요. 아니, 이제 풀토가 까다롭거든요.
근데 여기 4시가 깨지면 토스는 져요, 진짜.
이런 거 테러하고
저긴 지켜야 돼.
내게,
이거 깨지면 져, 토스는?
맥테러, 여기 0.2초!
킬세!
1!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깼어, 깼어, 깼어.
네.
아, 깰 뻔했어.
어!
아, 깰 뻔했어, 깰 뻔했어.
와, 공이업밖에 안 돼서.
와.
병력.
근데 홍규도 이거
여기 병력을 정리해야 됩니다. 지금 아칸 하나 둘씩 들어가는 것도 부담돼요.
여기서 그냥 몰이 박아야 돼. 이거 잡아 먹어야 돼. 결국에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이거 먹어야 돼.
그래서 이제 추가 병력 보내면서 lurker까지 내려와서 완벽하게 밀겠다라는 건데, 자, 뒤쪽에 있던 저글링 엉뚱한 위치에서
조합을 깨트려서 7시 멀티를 이제 잘 돌리려고 하는 거거든?
자기도 투자 많이 했기 때문에 이거 조합을 좀 깨트려 놔야 돼요, 이거.
나타났어요.
그렇지.
또 그래도 나쁘지 않게 일단 교환을 했거든요, 서로. 네.
적의 또 동시다발적인 공격이 일어나기 전에
러커가 없어요? 이쪽?
많이 있는데요?
자원줄을 깨야죠.
5마리?
자원줄을.
5마리면 되지 않나요?
스톰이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질럿 5마리면 200마리도 죽입니다.
dragoon도 없었어요, 여기에. 예.
아!
여기 강제로
근데 여기 깨지면 안 되는데 이게 안 깨지죠.
병력을 갑니다.
네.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좀,
아, 근데 병력의 양이
오, 수험.
러커가 이렇게 오면은 토스가 이득이지, 이거는!
어?
나는 병력이
열만 더 있는 상태에서 7시 확장이 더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돈이 지금 1200원이 뭔가요?
그거 다 썼으면 지금 쭉 밀 수 있었거든요.
옵저버 있다, 옵저버!
되게 이제
공짜 스톰 무한이고요.
투자한 자원들이 그 가스량이 좀
결국에 이 게임의 페인은 피나무라.
그렇지.
많아요. 예, 보면 아직 그 7시 쪽 확장이 쌩쌩하다 보니까
피나무라를 제대로 못 묻힌 게 약간 좀 업글빨에서 토스가 버틸 수 있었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빨리 여기서
예.
야,
아,
GG. 또 임홍규 선수가 이 평소처럼 빠르게 확장을 또 추가로 하는 식으로 운영을
유콜지가 이제 커세어 덮치기보다는 나중에 템플러 자르기용으로 가야 돼.
오, 만났다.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모이면 진짜 무지막지하게
오!
잘 박았어, 이건. 근데 뮤탈 안 죽고 scourge만 딱 해가지고.
유리하고 그리고 도망가는 것까지 좀 자, lurker 뽑아가면서 공격적으로
왜냐면 이게 옛날에 커서 안 모으던 시절에 이걸 많이 했어요.
와!
와, lurker 근데
이거는
이런 모습을 믿을 수도 있으니까요.
burrow되면은,
네.
근데 두 마리 겹쳐서?
앞선 경기와 다른 점이 바로 이제 러커가
지금 멘탈이 좀, 또 왔다?
뻥을 때려서 느낌이었죠.
와, 이건 좋다, 그래도.
이거는
근데 이거는 아칸으로, 스플래시로.
lurker. 아, 바로 돌아오고 됐는데 라고 생각했을
그렇지, 그렇게 하겠지.
예.
스플라 간다, 스플라. 아!
아, 삑 났다, 삑 났어.
아, 이상한 데 지지고 있어요. 아!
아, 또 삑 났다.
장윤철!
오!
장윤철 지금 좀, 지금 거기가 아니야!
잘 때려.
때릴 거면은 의미가 있게 때려야
핑크와도 없나요, 지금?
아!
아,
아, 역시 얘 왜 드나요, 이거를?
올려놓고 때려야 되는데 이 센터에서 힘싸움하면서 추가 멀티를 일찍 먹는 게 아까 장윤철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이었거든요.
방어하고 이게 방어적으로 하는 거에 좀 플토가 좀 익숙하지가 않잖아.
그치.
그러니까 후방을 흔들려고 간 건데,
그래서 좀 윤철이도 당황을 하네.
이게 진짜 약간 요즘 트렌드는 아니에요.
오, 잘 잡았어요.
이게 지금 홍규가 하는 게. 방미하면서 lurker하면서 이게 뭐 하는 게.
그렇지.
네, 뒤로 도망갔고
이게 진짜 맞춤이 커세어 진짜 잘 살리고 셔틀 견제 해주면서 멀티까지 진짜 잘 펴야 됩니다.
맞아.
근데 지금 하나도 되는 게 없어요. 와, 템이 없어서 그냥,
와, 여기 언덕 잡히면 못 뚫어요, 진짜.
나눠야 되는 그 시점이었었는데
여기.
야, 들이대지.
서인 lurker를 뽑아가면서
할 게 없습니다. 할 게 없어요.
이거 이제 토스가 좀 이 게임은 진짜 고통받다 끝난 게임.
언덕 위를 잡아놓고 빨리 못하게 괴롭혔던 게 일단 이 상황을 여기까지 만들었어요.
이러면 또 타격이 좀 심하지.
예, 이러면 또 애결 가면 또 에스컬레이드는 또 저가 좋거든요, 맵이.
templar의 숫자도 밸런스가 좀 안 맞았다라는 것이 저희가 봤던 그런 부분이었었거든요. 싸우고 싶은데 그 쉴 틈을 안 주다 보니 진짜 밸런스가 안 잡힙니다.
지금은 막말로 토스가 3-3-3이어도 못 이겨요.
그치.
아.
타이밍에 정찰 병력이 터졌어요.
링 많이 찍었는데, 홍규?
그래서 다시 보내는
야, 올인.
선발링이다, 이거.
앞선 경기와 거의 유사한 패턴으로
와, 근데 3저글링이면 보여줘야지, 얘는.
그쵸?
경기를
선발 저글링.
선발링이거든요. 이거 올인이거든요, 홍규는.
야, 홍규도 지쳤어.
홍규도 드디어
빠르게 공격으로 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선발업 저글링.
이건 판단 내린 거예요. 개판단.
하나 더 보내서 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어? 이러고 5hatchery 운영이네.
이러면 스포 방버스 운영이네.
찍었다.
근데 이거 발업 타임 보여주면 안 돼요. 이거 홍규는.
이제 가겠지.
이제 가야 돼. 이제 곧 발업 되거든요. 이거.
오! 잡히면 진짜.
이거 발업 되기 전에 죽으면 안 돼. 토스도.
잡히면 게이트 깨러 가겠지.
별거 없는 것처럼.
어?
죽었다!
잡혔다! 간다 이제 저글링! 클링이! 게이트 깰 것 같은데?
이를 한번 노려볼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홍규는 땡 지금
이거 딱 발업 되기 직전에 죽었거든요, probe가?
이거 쌩 깐다. 이제 쌩 까면 안 돼! 간다 6저글링! 먼저 쌩 까서 캐논 깨겠지?
나 아니 이건 홍규 딱 게이트 깨기야. 그냥 모아가지고.
게이트 깨기야 이거 게이트.
게이트 좀 돌출돼 있거든요, 살짝 이거.
게이트 깨기야 게이트. 간다 간다!
그렇죠.
어떻게 되나요? 캐논 지었어 일단.
와, 너무 빨리 깨지는데 게이트?
너무 빠르다.
아, 그래도 맞긴 하겠다.
자, 여기서 건물 바로바로
아닌가요?
근데 이거 좀.
와, 심시티 포지!
와! 포지? 포지도 근데 금방 깨지지?
자, 지금 막고 있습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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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못 지었다. 못 지었다!
쪽에서 자,
졌다! 끝났지? 끝났지? 캐논 깨지면 끝나, 캐논 깨지면 끝나, 끝나. 아! 와! 공지 probe도 다 나왔고, 앞마당 캐논 깨러 가면 되죠, 다시 3저글링.
추가 병력이 안 나오는
와, 이거 추가링 오만 이거.
돈이 없어. one cannon은 안 되지.
이 목숨으로 바꾸고
와, 임홍규.
끊어내고 난 이후에 저글링.
레이트 임홍규.
임홍규가 변했습니다.
와!
원래 운영충 임홍규가.
승리를 따내면서 8강에 올라갑니다.
와, 근데 승자충 맞췄네.
임홍규가 앞선 경기에서 프로토스를 상대로 다른 맵.
그러네.